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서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입니다. 찾으신 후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신 후 마지막 절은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 백육십칠 쪽이 되겠습니다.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유월절 엿새 전에 예수께서 베다니에 이르시니 이곳은 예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가 있는 곳이라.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할세 마르다는 일을 하고 나사로는 예수와 함께 앉은 자 중에 있더라.
마리아는 지극히 비싼 향유 곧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가져다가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의 발을 닦으니 향유 냄새가 집에 가득하더라.
제자 중 하나로서 예수를 잡아줄 가룟 유다가 말하되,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하니,
이렇게 말함은 가난한 자들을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궤를 막고 거기에 넣는 것을 훔쳐감이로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를 가만두어 나의 장래할 날을 위하여 그것을 간직하게 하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유대인의 큰 무리가 예수께서 여기 계신 줄을 알고 오니 이는 예수만 보기 위함이 아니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로도 보려 함이로라. 아멘.
그러므로 여러분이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가 평안할 수 있는 이유, 평강할 수 있는 이유가 눈에 보이는 것, 귀에 들리는 내용들이 아니라 내게 말씀하신 하나님, 나를 붙드시는 그 주님의 음성이 우리가 평안할 수 있고 평강할 수 있고 그대로 살아갈 수 있는 믿음의 근본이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주인공을 바꾼 향기입니다. 제 아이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더니 저희한테 갑자기 동네에 있는 태권도장을 가겠다고 말을 하는 겁니다. 태권도에 대해서 흥미를 보인 적이 없는 아이가 태권도장을 가겠다고 하길래 무슨 이유로 태권도장을 가려고 하는 거니 물어보니까 이 동네에서 학교 끝나고 나가는데 누군가 태권도장에서 과자 파티를 연다는 전단지를 준 겁니다. 이 전단지를 받고 나서 과자 파티를 하려고 태권도장을 가겠다는 겁니다. 제가 코웃음을 치면서 집에 과자가 이렇게 많은데 뭐더러 거기까지 가서 과자를 먹냐, 집에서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제 할 일을 했습니다. 근데 곰곰이 생각하고 보니까 아이는 과자를 먹고 싶었던 것이 아니라 이 과자를 먹는 파티를, 많은 사람들이 온 그 파티를 즐기고 싶었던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었습니다. 혼자 먹는 과자도 맛있지만은 여러 사람과 함께 먹는 과자가 더 맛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파티라는 것에는 목적이 있습니다. 목적이 있으니까 뭐 과자 파티, 달란트 잔치 같은 거를 열죠. 과자 파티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태권도장의 유치를 위한 목적이 있고, 달란트 잔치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달란트 잔치도 별거 아닙니다. 뭐 삼천 원짜리, 오천 원짜리 가지고 사는데 그 부모님이 사주면 되거든요. 근데 그 달란트 잔치를 위해서 아이들은 육 개월 동안 혹은 일 년 동안 달란트를 열심히 모읍니다. 그리고는 꼴랑 뭐 육천 원 혹은 만 원짜리 뭐 장난감 같은 거 사서 와요. 그 잔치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아이들이 더 열심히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에 있죠. 잔치는, 파티는 목적이 있습니다. 알리고 싶은 것이 있고 나누고 싶은 것이 있으니까 혼자 먹는 게 아니라 같이 먹자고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입니다. 오늘 일 절 말씀 보시면은 예수님을 위해서 베다니에서 잔치가 열렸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베다니는 예수님께서 살리신 나사로가 살고 있는 곳입니다. 다른 복음서를 보면은 이 잔치의 주최자가 나사로가 아닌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과 마태복음 이십육 장 육 절 말씀에 따르면은 베다니에서 열린 잔치의 주최자가 나병 환자 시몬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상황을 어떻게 구성할 수 있냐면요, 나병에서 고침을 받았던 환자 시몬이 어떤 학자들은 바리새인이라고 추측하기도 합니다. 감사해서 잔치를 열었는데 그 잔치에 나사로도 왔고 예수님도 왔다는 것입니다. 향유를 부은 여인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칠 장, 요한복음 십이 장에 동일하게 기록이 되는데요. 많은 성경학자들은 이 여인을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어떤 분들은 뭐 일곱 귀신 들렸던 마리아라고도 얘기하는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이 사복음서에 등장하는 향유를 부은 여인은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자리에 나사로도 있었고 예수님도 있었고 막달라 마리아 그리고 마르다도 있었습니다. 이 절 말씀 보시면 거기서 예수를 위하여 잔치가 기록, 열렸다라고 기록되어 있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시몬이 열었던 잔치로 추측, 추측되고 있습니다. 자, 제가 병에서 나았습니다. 병 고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파티를 열었습니다. 그럼 그곳에 저를 고쳐주신 의사 선생님도 제가 모셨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저희 집에 잔치를 하러 왔어요. 다 나은 제가 있고 또 저기에 저를 고쳐주는 의사 선생님이 있습니다. 누구부터 만나러 가시겠습니까? 저부터 만나러 오시겠죠. 저부터 만나러 오셔서 얼마나 고생했냐, 그간 얼마나 수고가 많았냐, 이제 다 나은 거냐, 안부를 묻고 뭐 의사 선생님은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 그냥 속닥속닥, 아, 저 사람이 위성도 목사를 고쳐줬대, 뭐 어디 병원에서 명인가 봐. 그리고 자기 여러분들 드실 거 드시고 나눌 거 나누실 거예요. 만나고 인사하고 안부 묻고 선물 주는 건 접니다. 그러면 잔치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저예요. 병 고침 받은 사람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른 복음서에 보면은 너희는 내가 잔치에 왔지만 내게 인사도 해주지 않고 발 씻을 물도 주지 않고 했지만 이 여인이 나를 향유를 부어서 이제 이렇게 안부를 물었다 이야기를 하거든요. 얼마나 많은 사람이 시몬을 만나러 왔겠습니까? 병을 고쳐주신 예수님보다 병 고침 받은 시몬이 축하받는 자리가 이 잔치였습니다. 그런데 집안 어디에선가 풍겨오는 향기가 등장합니다. 이 향기의 등장으로 집안의 잔치의 주인공이 바뀝니다. 집안을 가득 채운 향기는 삽시간에 음식의 냄새와 포도주의 향을 다 밀어냅니다. 향기가 뿜어져 나오는 곳을 사람들이 보니까 한 여인이 예수님께 향유를 붓고 그 발에 입맞추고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놀랐습니다. 기름 냄새, 음식 냄새, 달콤한 포도주 냄새, 이 모든 냄새를 몰아내고 뿜어져 나오는 향기를 보니 예수님에게 한 여인이 향유를 붓고 있었던 것이죠. 잔치의 주인공이 시몬에서 예수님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한 여인이 뿜어낸 향기가 잔치의 주인공을 예수님으로 만들었습니다. 다른 복음서에는 여인이 향유 옥합을 깨뜨렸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에서 여인이 향유 옥합을 깨뜨렸다고 했을 때 어떤 장면을 상상하나요? 막 잔치 시끄럽게 떠들고 있는데 갑자기 여인이 향유를 팍 깨뜨려가지고 사람들이 놀라서 쳐다봤을 것이라 상상하시나요? 어떻게 향유를 깨뜨렸을까요? 향유를 바닥에 던지거나 망치로 부수거나 이렇게 깨뜨린 것이 아닙니다. 향유는 설화 석고병에 담겨있는 인도산 기름인데 향기가 빠져나가지 않도록 밀랍으로 막아둔 뚜껑이 있습니다. 이 뚜껑을 마리아가 딴 거예요. 이 뚜껑을 살짝 깨뜨려서 이 뚜껑에서 향유가 빠져나갈 수 있도록 조용히 이 뚜껑을 딴 거를 성경에서는 깨뜨렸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밀랍으로 봉해놨는데 이걸 뜯은 거니까요. 깨뜨린 거죠. 이 부분을 이제 조각을 내가지고. 그래서 향유가 쏟아져 나올 길을 조금 열어놓은 것입니다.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어떤 은혜를 받았냐면, 아, 향기라는 것은 내가 생각하듯이 팍 깨뜨려서 요란한 소리를 내면서 퍼지지 않았구나. 향기라는 것은 향기 말 그대로 조용히 은은하게 퍼지는 것이구나. 마리아는 지금 큰 소리를 내서 사람들을 예수님께로 집중시킨 것이 아니라 오로지 향기만으로 많은 사람들의 이목을 예수님께로 집중시켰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용히 은은하게 퍼지는 게 진짜 섬김이고 진짜 향기입니다. 시끄럽게 자기가 한 걸 자랑하고 드러내고 비교하고 과격한 방법으로 예수님께서 내가 있는 곳의 주인공으로 만드는 것이 아니라 나를 낮추는 향기, 나를 섬기는 향기, 허물을 덮어주는 향기가 내가 속한 곳을 예수님이 주인공 되게 만드는 향유라고 저는 깨달았습니다. 마리아는 향유를 가져왔지만은 실은 마리아 자체가 향유였고, 마리아는 향유를 깨뜨렸지만 실은 자신을 깨뜨렸던 것이고, 시끄럽게 떠들면서 예수님께로 주의를 주목한 것이 아니라 조용하게 은은하게 퍼지는 향기를 가지고 예수님을 잔치의 주인공으로 만들었던 것입니다. 우린 어떻습니까? 시끄럽게 떠들면서 비교하면서 과신하면서 내 걸 자랑하면서 예수님을 높이려고 하지, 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만약 그런 마음들이 있다면 오늘 말씀의 마리아를 본받아서 조용하게 은은하게 향기로 승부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권사님이 세 시 반에 일어나신대요. 새벽 세 시 반에. 그리고 차를 몰고 저기 이제 경기도까지 이동을 해서 새벽 다섯 시 전에 출근을 한답니다. 그만한 직급이 아니세요. 직급이 꽤 높으세요, 직장에서. 근데 거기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직원들이 오기 전에 사무실을 따뜻하게 난방을 다 해놓는데요. 직원들이 바로 일을 할 수 있게 사무실을 섬긴다고 합니다. 자기 밑에 한 스무 명의 직원이 있대요. 그런데 그분이 그렇게 하시는 이유는 자기만 예수님을 믿는데요. 그 직장에서. 스무 명의 부하 직원 중에서 아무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답니다. 본인만 예수님을 믿으니까 직원들 오기 전에 직원들 일할 수 있게 준비 다 해놓고, 토요일에도 잔업이 있으면 직원들 출근하게 하는 게 아니라 본인이 또 한 시간을 운전해서 가서 출근을 하신대요. 주일도 주일 예배 끝나고 출근을 하셔서 일을 하신대요. 그렇게 할 직급이 아니신데 그렇게 하신대요. 이유가 자기가 잘 살아야, 자기가 잘 섬겨야, 자기의 삶에서 향기가 나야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한다고 하십니다. 믿어라 믿어라 말하는 것보다, 자기가 받은 복을 자랑하기보다 조용히 기도하고 사무실 한가운데에서 섬기는 그 향기가 그분이 있는 곳을 가득 채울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돈과 명예와 생존이 목적인 직장에서 한 사람이 뿜어내는 희생의 향기, 헌신의 향기, 섬김의 향기가 내가 믿는 예수님을 그 직장에, 교회에, 가정의 주인공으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끄러운 소리는 한순간이지만, 소리는 가지만 향기는 남는 것입니다. 남기는 섬김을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한 명의 향기가 있습니다. 바로 마르다의 향기입니다. 오늘 말씀에는 특이하게 마르다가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본문을 골랐습니다. 마르다가 나와요. 이 절 말씀 보시면은 마르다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르다는 여기에서도 일을 합니다. 정말 일 열심히 하는 여인입니다. 그런데 마르다가 더 이상 불평하지 않습니다. 주님, 마리아 어디 갔어요? 주님, 나사로 다 나았으면 일 좀 시키세요. 왜 쟤는 저기 앉아있어요? 이렇게 자기의 섬김을 가지고 예수님을 조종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열심이 위험한 이유는 우리의 섬김을 가지고 예수님을 조종하려고 할 때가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 제가 이렇게 섬기는데 복 안 주십니까? 주님, 저는 저 사람보다 열심히 섬기는데 저 사람 가만 놔두실 겁니까? 이런 조종하는 연약함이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 열심이 위험한 건데, 오늘 말씀의 마르다는 더 이상 예수님을 조종하지 않습니다. 그냥 묵묵히 예수님이 잔치에서 마음껏 누리도록 비지땀을 흘리면서 일합니다. 왜냐하면 마르다가 부활의 능력을 목격했기 때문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나사로를 살리신 그 주님의 능력을 경험했기 때문에 조용하고도 강렬하고도 성숙한 섬김의 향기로, 마리아는 향유를 깨뜨려서 향기를 뿜었다면 마르다는 비지땀을 흘리면서 향기를 내뿜고 있는 거예요. 그 두 여인의 향기가 집안을, 잔치를 가득 채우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높아지시는 곳에는 언제나 마르다처럼 땀 흘리는 사람들의 향기가 있습니다. 일부 예배를 준비하는 사람들, 하루 종일 교사로 헌신하는 사람들, 새터민을, 구역을, 실은 이 일부 예배를 드리고 직장으로 나아가서, 새벽 예배를 드리고 직장으로 나아가서 자기가 속한 곳을 섬기는 사람들의 비지땀이 예수님을 향기롭게 만드는 줄로 믿습니다. 다시 마리아를 보겠습니다. 예수님 머리에 쏟아낸 향유의 가치는 삼백 데나리온으로 추측합니다. 이것은 노동자의 삼백 일의 임금이었습니다. 지금으로 환산하면 뭐 최저시급 이런 거 다 따지면 한 삼천만 원 정도가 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삼천만 원이면 꽤 많은 돈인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 여인이 향유를, 이 십 개월치의 월급에 달하는 향유를 예수님께 쏟아부을 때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대단한 믿음이다. 어떻게 저 여인이, 저 청년이 저런 믿음을 가지고 있을 수 있을까? 이렇게 이야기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 요한에서 모두 이 사건이 등장하는데 약간씩 기록이 달라요. 뭐 바리새인이었다, 시몬이었다, 죄 많은 여인이었다. 여러 기록들이 있는데 동일한 것 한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향유를 부은 것이고 또 하나는 놀랍게도 누구에게도 그 여인에게 좋은 말을 해주지 않았다는 겁니다. 향유를 부은 여인에게 그 누구도 좋은 소리를 하지 않았습니다. 본문의 유다는 가난한 사람을 생각하지 않는 낭비라며 여인을 비난했고요. 누가복음에서는 바리새인이 여인의 출신을 정죄합니다. 어, 저 죄 많은 여인인데 어떻게 예수님을 만지지? 여인의 출신을 정죄하고요. 마가복음에서는 어떤 사람들이 화를 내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태복음에서는 제자들이 분노하며 여인을 꾸짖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왜 저렇게 살아? 저 왜 저러는 거야? 왜 낭비하는 거야? 아무도 여인을 인정해주지 않았고 그 헌신에 대한 가치를 알아주지 않았습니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여러분들 어떻게 위로하고 싶었냐면요, 우리가 우리의 것을 깨뜨려서, 우리의 소중한 것을 깨뜨려서 예수님께 붓잖아요. 좋은 소리 못 듣습니다. 좋은 소리 들으려고 하는 거 아니잖아요. 그렇죠? 향유 부으면서 힐끔힐끔 제자들 쳐다보고 바리새인 쳐다보면서, 야, 나를 좀 이제 대단한 사람으로 봐주겠지? 내가 예수님 사랑한다고 교회에 소문이 나겠지? 내가 이만큼 헌신했다고 구역의 이야기가 돌겠지? 이러면서 붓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향기는 오염되는 거예요. 그런 향기는 멀리 퍼지지 못하고요. 그런 향기는 실은 예수님께 붓는 게 아니라 나한테 붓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시, 보니까 제대로 예수님께 붓잖아요. 아무도 좋은 소리 하지 않습니다. 아무도 인정해주지 않습니다. 가롯 유다식의 비판이 나를 찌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를 찌릅니다. 바리새인과 같은 나의 믿음을 찌르는 사람들도 등장을 합니다. 왜냐하면 사단이 가만히 놔두지 않거든요. 이렇게 해서라도 중단하게 만들려고, 낙심하게 만들려고, 후회하게 만들려고, 야, 그거 그거 왜 그렇게 사니라고 이제 헌신을 지적하는 거예요. 어떤 사람은 에게 향유가 고작 저거밖에 없어? 저거 부으려고 지금 잔치에서 저 쇼를 한 거야? 어떤 사람은 야, 나는 더 좋은 향유를 가지고 있는데 향유 품질이 저거밖에 안 되냐, 내가 가지고 있는 향기는 말이야, 이러면서 수근수근 거릴 거예요. 여러분들 그렇게 헌신하실 때 수근수근 거릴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실 건가요? 향유를 붓다가 마실래요? 붓고 있다가 수근수근 거리는 소리는 듣고, 아, 나 안 해, 나 안 부어, 나 그만할래, 뭐 이렇게 다시 가지고 가실 거예요? 쏟아붓다가 멈추실 겁니까? 아니잖아요. 한 방울도 남지 않을 때까지 다 쏟아 부으셔야 되는 겁니다. 한 방울도 남지 않을 때까지 쏟고 또 쏟고 또 쏟아서 쏟아 부어야만이 내가 속한 곳의 주인이, 주인공이 예수님으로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누가 뭐래도 계속 부으셔야 됩니다. 우리는 단 한 분에게만 인정받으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여인의 헌신을 알아주십니다. 누가복음에서는요, 그녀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세요. 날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는 거야. 마태와 마가복음에서는요, 그녀가 내게 좋은 일을 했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서는 그녀를 가만두라 말씀하십니다. 저는 이 말씀이 너무 짜릿했어요. 수많은 사단이 나를 정죄할 때 주님이 나를 향해서, 내 헌신을 향해서 자유를 선포하시는 거예요. 야, 성도 놔둬. 성도가 내게 좋은 일을 했어. 성도가 나를 사랑하기 때문이야. 그리고 나서 어디를 가든 그녀의 이름이 복음과 함께 증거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만 사는 사람들이 볼 때는 이 여인의 헌신은 낭비예요. 하지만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그녀가 나의 장례할 날을 준비하였다. 나의 장례를 준비하였다. 예언적인 헌신을 하는 것입니다. 미래를 바라보고 앞날을 바라보고 헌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녀를 가만두라 말씀하시면서 그녀가 하는 일을 누구도 훼방하지 못하도록, 누구도 오염시키지 못하도록 주님께서 자유를 선포하십니다. 그녀를 자유하게 하십니다. 다 쏟아내고 다 쏟아 부어야만이 그의 행사를 방해하지 말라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다 쏟아낸 사람이 자유를 누리고요, 다 쏟아낸 사람이 주인공을 바꾸고요, 다 쏟아낸 사람이 어디를 가든 주님이 기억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향유 붓는 것 멈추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미 뚜껑을 따버렸습니다. 다른 데 옮겨 담을 수 없고요. 그 향기는 이미 한번 뻗어나갔기 때문에 이제 새 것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후회하지 마시고 한 방울도 남김없이 예수님께 다 쏟아붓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주일 예배의 주인공이 예수님이 되도록 가는 곳마다 만나는 사람마다 예수님처럼 대하며 그들의 발에 입맞추고 그들을 사랑하고 그들을 섬기면서 우리가 나아갈 때 우리 교회가 예수님의 향기로 충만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향유는 그렇다면 어디에 사용되었길래 이렇게 비싼 값에 거래되었을까요? 향유는 세 가지 목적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첫 번째, 신부의 결혼 지참금으로 사용됐습니다. 그러니까 일종의 혼수인 거예요. 결혼할 때. 이거 가지고 가서 결혼하는 거죠. 이걸 왜 그걸 가지고 있냐면, 이걸 가지고 있다가 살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이 향유를 팔아서 어려움을 해결하라고 이제 신부가 향유를 가지고 결혼을 하는 것입니다. 뭐 결혼할 때 자기 머리에 붓고 그런 게 아닙니다. 가지고 결혼해요. 살다 어려운 일 생기면 이걸 가지고 돈으로 어려움을 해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병든 사람을 치료할 때 사용됐습니다. 몸이 아프거나 할 때 향유에는 치료의 능력이 있었다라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향유를 바르거나 향유를 맡으면서 뭐 정신적으로 육체적으로 치료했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죽은 사람의 장례를 위해서 사용이 되었습니다. 죽은 사람 장례를 위해서 향유가 쓰여집니다. 세 가지입니다. 결혼지참금, 몸이 아플 때, 내가 죽었을 때. 세 가지예요. 자, 오랜 시간 한 방울 두 방울 꾸준히 모아온 향유였습니다. 어쩌면 어머니 때부터 할머니 때부터 전해 내려온 집안의 가보일 수도 있습니다. 쉽게 가질 수 있는 물건이 아니거든요, 향유라는 것이. 이 여인은 자기의 결혼을 위해서, 살다가 어려운 일이 있을까 봐, 혹은 몸이 아플 때를 위해서, 때는 자신의 장래를 위해서 향유를 모아왔습니다. 근데 이걸 다 부어버린 거예요. 한순간에. 왜였을까요?
제가 서두에 이 여인이 나사로의 누이 마리아였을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나사로는 예수님이 다시 살린 사람입니다. 단순하게 잠들었다가 깨운 그런 정도가 아니라 죽은 지 여러 날이 지나서 몸이 썩고 부패해서 더 이상 부활의 여망이 없을 때 예수님이 새살이 돋게 하시고 그 사망의 향기를 다 몰아내시고 생명의 향기로 충만하게 했던 사람입니다. 마리아가 이걸 봤습니다. 그때 옆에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눈물을 봤고요. 하늘을 향해 선포하시는 주님을 마리아가 목격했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경험했습니다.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죽은 자를 살리시는 그 능력을 보았기 때문에 이제 마리아에게 더는 향유가 필요 없었던 거예요. 예수님이 마리아의 신랑이 되셨고요. 마리아가 살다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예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경험하게 되었고요. 예수님께서 병든 자를 치료하시는 것을 마리아가 경험했고요. 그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서 더 이상 자신의 죽음을 준비할 필요가 없었던 것입니다. 나의 치료자가 되어주셨고 나의 신랑이 되어주셨고 죽음을 이기신 나의 부활이 되어주셨기 때문에 더는 향유가 필요 없었던 거예요. 이 향유를 필요 없게 만드신 예수님께 향유를 부음으로써 영광을 올려드렸던 것입니다. 부활을 목격한 사람, 부활을 경험한 사람만이 쏟아 부을 수 있는 것이 향유입니다. 우리가 그 부활을 경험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활을 목격했기 때문에 오늘도 한 방울도 남김없이 주님께 쏟아내는 인생을 살 수 있는 것입니다. 후회하지 마시고 중단하지 마시고 내 신랑 되신 예수님께, 내 치유자 되신 예수님께, 내 부활이요 소망이 되신 예수님께 오늘도 남김없이 부어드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함께 두 손을 들고 기도하시겠습니다. 다 함께 오늘 시간 기도해, 기도하실 때 어, 하나님, 제가 후회하지 않고 멈추지 않고 제게 주신 향유를 다 주님께 쏟아붓겠습니다. 이 결단의 기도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라도 어, 쏟아부었던 것들을 후회했던 시간들이 있다면 주님 다시 중단하지 않고 쏟아붓겠습니다. 그렇게 기도하시고요. 두 번째로는 오늘 하나님 드려지는 모든 예배 가운데 주님 향기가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아부로부터 청년교회, 장년에 이르는 모든 예배, 구역 예배, 모든 모임 속에 주님 내가 쏟아붓는 향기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이 주인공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런 마음을 가지고 주님의 이름을 한번 부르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내게 있는 향유 옥합을 주께 가져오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 향유를 깨뜨려서 향기를 주님께 충만하게 쏟아붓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나의 신랑이 되어주셨습니다. 주님, 나의 치유자가 되어주셨습니다. 주님, 나의 부활의 소망이 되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 이상 하나님 내 앞날을 위해 준비하는 모든 것들이 필요 없게 되었습니다. 주님이 나의 미래이시고 나의 소망이시기 때문에 주여, 나도 주님을 위한 일에 헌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주님, 수군거림 때문에 멈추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끝까지 한 방울도 남김없이 우리의 향유를 주님께 쏟아붓는 우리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내게 주신 은사, 내게 주신 재정, 내게 주신 시간, 내게 허락하신 모든 것을 아낌없이 주님께 쏟아붓습니다. 하나님, 흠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흠향하시고 그 향기로 말미암아서 내가 있는 곳의 주인공이 예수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내가 있는 곳의 주인공이 나에서 주님으로 바뀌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더는 내가 주인공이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치료받은 내가 주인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치유하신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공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예배의 주인공 되어 주시옵시고 하나님, 우리가 뿜어내는 향기가 성정과 가정과 직장과 모든 곳을 충만하게 하도록 모든 냄새를 다 몰아내고 우리가 주님께 드리는 향기가 우리가 있는 곳을 충만케 하도록 주여, 우리에게 오늘도 기름 부어 주십시오. 오늘도 우리에게 기름 부어 주십시오. 기름 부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주님 또다시 붓고 붓는 인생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